60대 노후자금이 모르는 사이 빠져나가는 진짜 이유. 많은 분들이 통장을 여러 개씩 들고 계신데요. 문제는 이 계좌들이 대부분 낮은 금리 쓰지 않는 예금, 옛날 적금, 이자 거의 없는 CMA로 흩어져 있다는 겁니다. 내 돈인데도 실제로 굴러가지 않고 그냥 묶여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오래전에 만들어둔 예금에 그대로 넣어두면 이자가 연 0.1%대인 경우도 많습니다. 1,000만 원을 넣어두면 1년에 이자가 1만 원 수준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3%대 적금이나 고금리 파킹 통장도 많기 때문에 계좌 하나만 정리해도 연 30만 원에서 40만 원 격차가 벌어집니다. 또 한 가지, 계좌가 많으면 현금 흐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필요 없는 자동이체, 소액결제, 카드 대금이 어디로 빠지는지 모르고 지나가게 됩니다. 정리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생활비 계좌 1개, 비상자금 계좌 1개, 그리고 굴리는 돈을 모아두는 운용 계좌 1개. 딱 이 세 개로 끝내는 겁니다. 생활비 계좌에는 한 달 생활비만 넣어두고 비상자금은 3개월에서 6개월 생활비만, 나머지는 금리 좋은 계좌나 투자용 계좌에서 따로 관리하는 구조죠. 이렇게만 해도 돈의 흐름이 한눈에 보이고 필요 없는 지출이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계좌 정리는 단순해 보여도 노후 자산 관리에서 가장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습관입니다.